교회 당회와 성도님들의 이 존경과 사랑과 축복 속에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가 한국 교회에 교단에 어떤 큰 일을 하고 어떤 굉장하다 해도 내가 섬기는 교회 당회와 성도들의 그 진심 어린 존경과 사랑과 축복 속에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는 것이 가장 귀하고 영광스럽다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 성현교회 정말 42년 동안 개척하고 내가 섬겼던 교회 당회와 성도님들의 그 존경과 사랑과 축복 속에 저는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되시기 때문에, 그리고 또 하나 우리 GMS 명예순회 선교사님으로서 GMS 자문위원회 현재 회장이십니다. 그래서 이제 원로 추대되신 후에 세계 선교에 마음껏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두 번째, 성현교회 당회와 성도님들에게도 42년 동안 하나같이 그 화려한 모든 경력이 우리 교회 온 성도님들의 그 눈물의 기도와 사랑의 섬김 속에 꼽힌 것이기 때문에 그 모든 영광스러움이 이 교회 당회와 온 성도들 교회 역사 속에 고스란히 살아서 한국교회의 세계 앞에 자랑감이 될 것을 바라보며 교회에 축하를 드립니다. 끝으로 사모님에게 축하를 드립니다. 이 원로 목사님이 되면 아주 부드러워진답니다. 부산에 계시던 목사님이 원로 되시면서 서울로 이사를 가시는데 어떻게 서울로 가시느냐 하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목회했는데 이제 원로 돼가지고는 사모가 가자 해서 두말 없이 따라가신대요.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께서 이제 원로 목사님 되시면 아주 양처럼 잘 순종하는 목사님과 함께 알콩달콩 더욱 행복하게 건강하게 선교하시면서 살아가실 것을 바라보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